자, 이번에는 삼과 이, 일 다시 두 번째 거. 자, 자, 앞에는 그 런던의 박물관 power station을 어, 박물관으로 바꾼 거 얘기했고, 자, 두 번째 이제 그 뒤에 이어가지고, 자, Tate Modern still resembles the old power station. 자, 이렇게 박물관으로 만들었지만 여전히 옛날에 그 발전소 그 역하고 비슷한 모양으로 이걸 닮았다 이 말이지. 닮다는 look like야? 닮다. 그지? Look like지. 어, 뒤에 look after야?
어,
이건 돌보다지. Take after는 뭐 다음에 가져왔다니까 이게 닮다야. 그래서 요거 요거는 닮다다. 이 look after는 참고적으로 take care of, care for 이 말하고 같은 거야. 자, 요거 정리 한번 해보세요. 일 번.
take care도 나와요.
Take care of, look after, care for. 이게 돌보다, 보살피다 이런 말. 그 다음에 look like, take after, resemble 이거는 닮다. 아, 하나 더 보자. Care about이 있어. Care for는 돌보다지만 care about은 신경 쓰다, 좋아하다 이런 말이야. 어. 어떤 사람이 나한테 와서, 자, 유학을 갔어. I do care about you 이랬어. 좋은 말인가? I do care about you.
뭔 소리예요?
But I don't love you. 이래. <laughs> I do. 넌 내가 싫어? 넌 내 맘 몰라? 이랬어. 그랬더니 I do care about you, but I don't love you. It's not a matter of love. 이렇게 한다고. 무슨 말인지는 못 알아들었으면 됐고 나이가 되면 알 거야 나중에. 어, 뭐 좀 너를 좀, 좀 이러지만 진짜 사랑은 아니야. 뭐 이런 거. 알았어. 그럼 fuck you 하고 돌아서 가지고 잘 살아 하고 가버리면 되는 거야. 거기서 아니야, 제발 내 사랑을 받아줘 하고 막 무릎 꿇고 그렇게 찌질하게 그렇게 하면은 상대편이 역시 내가 잘 봤어. 내가 이런 인간을 내가 좋아할 수는 없지 하고 더 찬다. 어. 아, 반대의 사람 심리 때문에 그래. 참 이게 좀 비정한 심리다. 자, 아무튼 얘는 이거를 닮았고 on both uh, the outside, on both the outside and the inside. 특이하지? Both A and B 이런 거야. 여기와 여기 둘 다 이 말이야. 그래서 바깥쪽 안쪽 둘 다 어, 닮았다 이렇게 했네. 그리고 which features, 자, 이거 선행사가 뭘까 생각해봐. 여기 에스가 붙은 거를 참고해가지고 concrete floors and steel beams 그랬어. Feature는 특징이 있다야. 뒤에 뭐뭐의 특징이 있단 말이야. 콘크리트 바닥에 강철 빔으로 만들었다. 특징이 있다 이런 말이 되지. 자, 이건 선행사가 뭘까?
이거 두 개는 아니겠지? 이건 두 개니까 이거는 feature 이렇게 되겠지. 이게 되겠지? The old power station 이렇게 되겠지. 어, 그리고 자, 이제 뭐 어떤 모양인지를 설명했고, 어, 자, 이거는 이걸 닮았고, 그리고 어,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둘 다 다 닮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콘크리트와 뭐 이렇게 강철을 썼다는 것이. 자, turbine hall. Turbine hall이 있는데 이제 여기 안에 이런 터빈 홀이 있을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뭐 이 터빈 홀이 뭐 하는 데까 이렇게 막 돌아가는 그 그런 데가 있겠지. 이거 동사 아니다, 그지? 동사는 어디 계신가? 이거야. 수동태가 장렬한다, 그지? 막 뭔데 수동태야. 문법은 수동태에서 나오는 거야. 이 삼과는 변형되었다 이 말이야. 바뀌었다 이 말이야. 뒤에도 나오지만 transform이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야. vast, 거대한, 웅장한 입구로 바뀌었다는 거지. 터빈 홀을 입구로 엄청 크게 만드는 거야. 원래 그 프로펠러 도는 터빈이 크잖아. 아이엔지 분사구문 쓴 거야. 이렇게 뻗어 있는데 이 말이야. 백오십 미터 길이 방향, 세로 방향이고 이십삼 미터 넓이 방향이니까 가로 방향. 그 다음에 높이는 이 정도. 그러니까 세로, 가로, 높이 아니면 어, 뭐 길이, 넓이, 높이 이렇게 말해도 돼. 자, 그래서 이 정도로 크기로 입구를 만들었고, 자, 또한 특징이 되는 것은 이런 디스플레이 공간이 있대. 아트 설치물들, 뭐든 미술 설치물들을 할 수 있다지. 자, 그 다음에 도치문 나오는 거 기억하고, 정상적으로는 뒤에 쓰는 건데 앞으로 나왔으니까 부사, 동사, 주어 이렇게 썼어. 그래서 터빈 홀 옆에는 하면서 터빈 홀 여태까지 설명했지. 터빈 홀이 어, 막 웅장한 설치물들과 입구고, 그 다음 터빈 홀 옆에는 뭐가 있냐면 보일러가 있는데, 보일러 그 집이 있는데 그것은 칠 층을 hold는 이때 잡다, 수용하다야. 거의 칠 층을 수용할 수 있을 정도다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어, 리셉션하고 common area, common area 뭐, 뭐 일반 공, 공간 했나? 공용 공간 좋아. 그 리셉션하고 입구 쪽하고 공용 공간은 어, 첫 두 층에 있는데, 자, 여기 s를 붙일까 안 붙일까? 붙이지. 자, 만약에 first floor 하면 일 층 할 때 붙여 안 붙여? 안 붙이지만 두 층 하기 때문에 붙이는 거야. 그래서 첫 두 층에 이게 있대. 일 층, 이 층 이렇게 두 층에 이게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삼 층은 through니까 통과해서인데 쭉이야. 그러니까 삼 층부터 오 층까지는 이렇게 되는 거야. 복수 써야 되나?
그지? 이건 삼 층이 주어가 아니라 오 층이 주어가 아니라 삼 층부터 오 층까지 이렇게 된 거야. 삼, 사, 오 층을 말하는 거야. 여기는 전시 갤러리가 있다. 육 층, 칠 층에는 특징이 있다는데 레스토랑이지. 레스토랑이 있어. 음. 자, 계속 층별로 설명을 하고 있네. 지금 몇 층까지 올라왔지? 칠 층. 어, 그 다음에 The Bankside Power Station이 있는데 이걸 뭐 둑 쪽이라고 그래야 되나? 뭐 하여튼 뭐 저 둑이 보이는 쪽에 그 Bankside Power Station 발전소는 했는데 어? 요거 알아둬야겠네? 무슨 표현이야?
Could have B P.
could가 뭐야? It could be true. 사실일지도 몰라 했는데 이러면은 과거지. 뭐 였을지도 몰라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쪽에는 뭐가 있을 수도 있다? 벽돌 더미래. 자, 이게 벽돌이고 pile은 쌓아놓은 거지. 그래서 여기에는 그냥 벽돌을 막 쌓아 놓았을 수도 있었다. 뭐 했을 수도 있었다는 거지. 실제로는 그렇게 될 수도 있었다 이 말이야. 근데 실제로는 됐다 안 됐다? 안 된 거야, 뒤에 보니까. 그러나 그 대신 연결아. 자, 벽돌을 그냥 탁 쌓아놓을 수도 있었는데 뭘로 됐겠어? 자, 강둑 쪽이니까 아무래도 가보진 않았지만 강둑이니까 그쪽으로 딱 보면 뭐가 보이겠어? 강이 보일 거 아니야. 그럼 거기에다가 좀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그지? 보일 수 있는 걸 설치해야겠지. 그래서 그 대신 이거 transformed. 자, 기억력 퀴즈. 아까 요거랑 같은 말이 있다 했는데 뭐가 나왔지? 아까 내가 transform 뒤에 나오는 거 같아 했잖아. 앞에 뭐 있었지?
그
어? 그렇지. 어, turn into 좋아. 야, 어, 나도 생각이 안 났어. 치, 이게 진짜 어, 같은 치매 환자들 예비다 너희들, 그지? 음. 자, turn into 같은 말이야. 그래서 트랜스포머라는 그 로봇 있었잖아. 로봇 지연아 뭐 나오냐? 거기에 트랜스포머의 주인공 로봇들?
옵티머스.
옵티머스.
모터요?
어, 거, 저, 아직은 치매 안 됐구나.
범블비.
에이씨, 빨리 돼야 되는데. 자, 그래서 변형이 되었는데 세계에서 가장 큰 가장 큰 one일 때는 꼭 복수, 복수 붙지? 박물관들 중에 하나로 바뀌었다 그랬어. 현대 동시대 미술. 미술 쪽이네. 현대 미술, 동시대 미술. 동시대라는 것은 뭐 조선시대에 저런 얘기했으면 조선이고 뭐 저 뭐 고려시대면 고려고 지금은 지금이고 이렇게 되는 거야. 동시대라는 것은. 자, 그래서 예술관으로 바뀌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내 원래 졸던 놈들은 확실하게 졸고 거의 뭐 학교를 가니까 많이 달라졌네, 그지?
나오느라 안 들어.
요즘 애들이 뭐 초중고 다 할 거 없이 학교 간다니까 다들 어 하면서 막 죽으려고 그래. 자, 그 다음에 이제 네덜란드 럭셔리 호텔 가보자고. 또 다른 했지. Another는 단수 써야 돼. S 붙이면 안 돼. Other 복수, another 단수. 뜻은 같지만. 또 다른 spectacular, 뭐 marvelous, outstanding 이런 같은 말이야. 웅장한, 멋진 이런 adaptive 예가 바로 보여진다. 이것도 수동태였지? 이런 아름다운 호텔에서 보여지는데 네덜란드에 있다지. 어, 보통 나라에다가 이렇게 S를 붙이는 데는 여러 개가 한 나라로 됐거나 미국도 붙이지. United States 이렇게 하잖아. 어, 우리나라도 붙이지? Korea's 안 하나?
안 하자.
우리는 안 하네. 우리는 하나인가 봐. 그지? 어, 그래서 보통 나라들은 다 하나야. 근데 뭐 필리핀은 붙이나?
아무튼
The Philippines S를 붙이지. 필리핀 사람한테 욕먹는다. 그렇지. 왜 필리핀 섬이 많아가지고 그래. 그래서 주가 많거나 여러 나라를 통합했거나 섬이 많거나 그러면 이렇게 S를 보통 붙여. 그러면 이 나라는 단수야, 복수야? 단수지, 바보야. 그래도 나라는 하나잖아. 그지? 어, 속지 말라고. 자, 아무튼 그 나라에서 아름다운 호텔에서 어, 이 아름다운 호텔에서 이런 adaptive reuse를 볼 수 있는데, 자, 선행사 which 써야 돼. 어, which 선행사가 뭘까 생각해보고 컴마 있으니까 that은 안 되겠지? 그것은 섞었다인데 blend는 with랑 보통 가지. 이거랑 이거를 섞은 거야. 독특한 역사와 현대 기능성을 섞었대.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를 섞은 거야. 선행사는 뭐겠어?
호텔?
뭘까?
호텔 아니에요?
이거 정도 되겠지? 이게 섞었다 이렇게 되겠지? 어, S 붙여야 된다. 그래서 blends. 자, 그리고 그 건물은 네덜란드 가장 infamous prisons였어. Famous는 유명한데 infamous는 진짜 유명한 건데 이것은 악명이 높길로 유명한 거야. 그래서 infamous하다. 어, 그런 아주 악명 높은 그런 prison, 죄수, 교도소, 죄수, 죄, 교소, 교도소가 되겠네. Prisoner가 죄수지. 그래서 교도소들 중 하나였다. 이때 그랬어. 자, 하지만 그것은 undergo는 겪다야. Go, went, gone 해서 이렇게 과거분사 썼어. 현재. 현재 완료 써야 되네. 지금 얘기니까 지금까지 겪었다. 뭐를? 완전한 명사구문이지. 변형을. into니까 뭘로? 저걸로. Luxurious accommodations. 이건 숙박이야, 숙박. 그래서 어 이제 좀 호화로운 숙박, 어 숙박 뭐라고 그랬어? 시설? 그래, 시설이니까 S를 붙였다 쳐보자. 숙박하면 안 붙이는데 S를 붙여주면서 숙박의 구체적인 시설들 이렇게 되는 거야. Kindness가 뭐야?
수만.
아, 뭐 kindness가.
아,
You're so kind. 친절하잖아. 자, 이거 당연히 a 붙이면 못 붙여. 추상명사니까 a를 안 붙인다고. 그런데 이거를 붙일 수 있어. 어떤 경우? 친절한 행위 하나인 거야. 여기다가 이에스를 붙일까 못 붙일까? s를 못 붙이지.
뭐,
그런데 어떤 경우?
진현하고.
친절한 행위들이 여러 개 있는 거야. Fire. 불이야. a를 붙일 수 있을까?
아니요.
불. 불 한 개, 불 두 개 이렇게 안 하잖아. 와, 불이 크다, 불이 약하다 이러지. 안 붙이지. 그런데 붙일 수 있어. 어떤 경우?
과제 하나?
오, 그렇지. 찍었지? 화재. 역시 네가 옛날에 왜 화재로 그 사고 한번 쳐가지고 오줌 싸고 그랬다면서. 저, 그, 아, 네 얘기 아니었나?
내가 언제?
네 친구는 하여튼 그 화재 한 건 이런 거는 여기 S 붙이면 화재 여러 건이 되는 거지. 그래서 추상명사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는 안 붙여. 숙박도 어때? 숙박 보여? 잡어? 냄새나? 그러면 안 보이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s를 안 붙이는데 이렇게 s를 붙인 거는 구체화된 뭐가 있는 거야. 그래서 숙박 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거. 그래서 여기서는 호화로운 숙박 시설들로 바뀌었다. 그랬어. 어, 요까지인가?
뭐지?
아싸, 짧아서 좋다. 자, 그래서 다음 거가 보면, 어씨, 오늘 삼과 사가 다 해야 되는데 망했다. 자, 이거는 단수니까 resembles. 복, 뭐, 어, 목적어 있지? 그 다음에 both A and B지? both. 그 다음에 which 선행사가 요 power station이니까 features. 요거는 뭐의 특징이 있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저거는 동사가 was turned into 이거고 이거는 분사구문이니까 stretching 말이지. 이만큼 뻗어 있으면서. 자, 저거는 자동사로 쓰여가지고 과거 분사로 쓸 필요 없어. 현재 분사로 쓴 거야. 그 다음에 기능한다. 자, 이거는 기능을 한다 이거로서 어 이건 어 자동사로 쓰면은 it functions as 이렇게 쓰고 수동태로 쓰도 it is function인데 아, 그럼 뭘로 나왔지 기본적으로?
function은 나왔을걸요?
어 그냥 자동사로 썼어. 자, 그래서 자동사로 써서 수동태 쓰지 않고 it functions as 이렇게 썼어. 음, next to 어, 이런 전치사구 앞에 안 쓰는 게 나왔으니까 도치되지. Is 단수, are 복수 이렇게 단수네 is 쓰고 which 하고 음, 뭘 가르쳐? Boiler house인가? 그러면은 holds 되겠지. 어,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 이렇게 써야겠고 복수니까 are 이렇게 해서 정동사 자리네. Third through the fifth floors 복수네 have. 그다음에 복수니까 feature 어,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 어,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어, 밑에 게 좀 잘렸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것이 잘못하면 벽돌더미 검, 벽돌더미인 걸로 될 수 있었는데 이 말이지. 뭐 할 수도 있었다. 뭐 어, 했었을 것이다. 잘못하면 뭐 이래서 could have pp 써야지. 과거니까. 그런데 instead 어, 그것은 변형되었다니까 has been pp 이렇게 되죠. 자, one of 다음에는 항상 복수, 뭐 들 중에 하나에서 museums. 그 다음에 또 다른 another 단수. 그 다음에 which 선행사가 음, beautiful hotel 단수니까 blends 어, its 그 다음에 with 이렇게 되겠고 prisons 였지. 현재 완료네 has undergone. 수동태 안 쓰지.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 자, 이렇게 했어.
Has been undergoing.
어, has been undergone 하면은 겪었다 이 말인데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으로 써야 되고. 자, 목적어가 있어 없어? 목적어가 있어 없어?
Undergone 거기 아닌데.
어, 이거 아니다. 아무리 찾아도 없어. 자, 목적어가 이거를 변형을 겪었다잖아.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 그럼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자, 일단 여기까지 두 번째 거 봤고 이제 세 번째 거로.